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찾으셨어요? 아직도 못 찾으신 분이 계시네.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후서 앞에 있어요. 다 찾으셨어요? 네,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읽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같이요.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저를 잘 쳐다보세요. 옆에 쳐다보지 말고. 응? 그 그러신데요. 여러분들이 추리가 반짝 반짝 이럴 때는 괜찮은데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막 튀기면 그러면 양쪽 쳐다보고 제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어, 지금 벌써 고개 꼬뜩꼬뜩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만드신 분들 조금만 천천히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막 이런 데 괜찮은데 막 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막 신경이 굉장히 쓰이는 모양이에요. 아, 여기만 쳐다보면 되지. 응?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잘 되시되 끝없이 잘 되시기 바랍니다. 한 노인이 바다에서 고기 한 마리를 잡기 위해서 온갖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굉장히 큰 물고기가 낚시에 걸렸어요. 그것을 끌고 무트로 나오기까지 노인은 엄청난 사투를 벌립니다. 겨우 성공해서 모래사장 위로 물고기를 끌어올리는 데 성공을 했는데 막상 모래사장에 끌어올려진 물고기는 이미 상어떼들이 달려들어서 다 뜯어먹고 아무것도 없는 앙상한 물고기의 뼈다귀뿐이었습니다. 노인은 지쳐서 모래사장 위에 쓰러지고 말죠. 인생이 세상이라고 하는 바다에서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발버둥치고 사투를 벌리며 생을 산다고 할지라도 결과적으로 남는 것은 허무, 그것이 인생이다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 바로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천십오 년 올 한 해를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역사의 한 획을 긋는 교단의 대통합을 이루었지만 여전히 배가 고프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지 못한 것 같아 마치 노인과 바닷속의 주인공처럼 공허함이 가슴에 엄습해 옵니다. 여러분, 무엇을 얻으셨습니까? 이천십오 년 마지막 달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손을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과연 무엇이 남아있는가 말입니다. 또 여러분의 믿음 생활에 과연 무엇을 남겨놓으셨습니까? 신앙적인 결단도 해야 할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결산은 노인의 빈고기가 되어서는 결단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칭찬을 받는 그런 결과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이 있죠. 인생은 대개 일월이 되면 이상주의자가 되고 유월이 되면 현실주의자가 되고 십이월이 되면 허무주의자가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해마다 일월이면 갖가지 설계를 만들고 한 해 동안 해야 할 그런 계획서를 만듭니다. 가슴 부푼 비전을 품는 거죠. 교인들도 일월 달에는 가장 아름다운 신자가 되기를 간절히 열망하죠. 그래서 금년에 절대 공예배는 빠지지 않겠다. 내가 적어도 특별 새벽 기도만큼은 물을 한 바켓 마시고라도 나가, 분명히 나간다 나는. 그러면서 별의별 다짐을 다하지만, 그러나 작심 한 달이 아니라 삼 일을 채 넘기기가 힘이 듭니다. 세웠던 계획들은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만 현실 속에 푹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연말이 되면 자신이 한 해 동안 무엇을 하며 살았는가 되돌아보면서 허무할 때가 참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모든 계획은 무너져 버렸고 내 인생이 고작 이것밖에 안 되는가, 내가 이렇게 의지가 약한 그런 인간이었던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허무주의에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바로 자신들의 인생, 인생에 대한 냉정한 결산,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바로 본문의 메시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 교인들에게 필요했던 인생의 중간 결산이 여러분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 해 마지막 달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 인생이 지금 결산되어야 한다면 어떤 관점에서 저와 여러분의 그 인생은 결산될 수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관점에서 본 결산, 그것은 결단코 바른, 바람직하지 못하고 올바른 결산이 될 수 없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삼 절 보세요. 삼 절 같이 읽어요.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아멘. 같이 한번 따라 하실래요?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여러분, 자기 인생에 대한 판단은 분명히 필요한데, 그러나 나의 관점으로만 바라본다고 한다면 그것이 결단코 적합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나를 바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까? 내가 나를 바르게 평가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그 지렛대, 자기의 판단의 기준만을 가지고 스스로 판단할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의 평가에 있어서 언제나 극단적인 두 개의 경향에 빠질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나친 과도한 자기 비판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 스스로에게 엄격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장점을 가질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사람이 지나친 자기 비판을 하게 되고 자학에 빠지게 되면 그 사람이 다시 일어설 확률이 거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에너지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기할 수가 없어요. 상처를 입고 무너지는 사람들, 인생을 향한 다른 도전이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학은 인생에 결코 어떤 복음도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극단적인 자기 판단이 있다면 그것은 교만일 것입니다. 교만, 이 지나치게 과도한, 과도한 자기 사랑의 결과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흔히 이런 판단 속에 빠지는 사람들은 거짓된 자기의 허상을 바라보고 자기 실제 모습이 아니라 허상의 이미지가 진짜 자기의 이미지인 것으로 착각하면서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도 교단 어르신들이나 동료 후배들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면서 우리 총회장님 최고라고, 저, 저도 헷갈려요. 어떤 때는 저한테 총회장이라 그랬다가 어떤 때는 저한테 부총회장이라 그랬다가 저도 헷갈립니다. 오십 회 총회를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통합을 했기 때문에 오십 회 총회에서 저를 총회장으로 세웠다가, 그러니까 총회장 한, 한 삼십 분 했어요. 그리고 내려가서 통합총회에서 부총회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쪽 사람들은 저한테 총회장이라고 부릅니다. 그 전체 모여있으면 부총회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쪽 사람들은 짱이라는 거죠. 우리 총회장님 짱이라고 막 그러면서 막 그럽니다. 대단한 일을 했다고. 그러면 제가 늘 한결같이 얘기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둘째는 장종현 총회장님의 내려놓음이고, 셋째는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봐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뜩이나 제가 교만한데 더 교만해지지 않을까 정말 조심스러운 거죠. 되지도 못하고 된 줄로 착각하는 사람의 유형, 일종의 나르시스적인 인간상이 얼마든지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여학교 선생님 한 분이 학생들에게 나르시즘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나르시즘이란 그 본래 희랍 신화에 나오는 나르시서스라고 하는 어떤 청년에 대한 그런 이야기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잖아요. 이 청년이 호숫가에 갔어요. 호숫가에 비친 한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 홀딱 빠지는 것입니다. 야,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있는가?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있는가? 그리고 물가를 떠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 모습인데요? 자기의 모습인데요. 네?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자해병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어떤 여학생이 손을 들고 선생님 저도 나르시즘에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아침에 거울을 보면 너무너무 황홀해요. 그래서 어쩔 줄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야, 착각이야, 그거는 착각. 그런 착각 속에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종종 있잖아요. 허상의 이미지가 마치 자기의 진짜 모습인 줄 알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런 판단 속에 빠진 사람은 자기 인생을 바꿔나가는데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약점을 성찰하지 못하는 사람, 자기 앞에 정직하게 직면해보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잘못이나 결점을 고치면서 발전해 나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이웃의 눈에 있는 그런 티를 보는 일은 민감하지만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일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결단코 발전해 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자기 판단의 오류, 인간 판단의 주관적 그 오류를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나, 내가 나 자신을 판단하는 것, 그것이 결단코 옳은 것이 아니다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만 나를 바라보는 것도 결단코 올바른 판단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웃의 충고에 대해서 귀담아 들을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충고를 도무지 못 듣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성장해 갈 수가 없는 거죠. 이웃의 충고, 비판에 귀를 기울여 들을 줄 아는 귀가 복된 귀 아니겠습니까? 그 잠언뿐만이 아니라 성경 여러 군데 보면 모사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모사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는 별로 어, 좀 이상한 말로 들으잖아요. 무슨 이상한 일을 꾸미는 못된 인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본래 이 모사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 성경에 카운셀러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자라는 얘기죠. 내 약점을 알면서 비판을 위한 비판이 아니라 따뜻하게 내 마음을 열어놓고 나를 세워줄 줄 아는 이런 위로자, 이런 충고자, 이런 격려자가 바로 여기 모사, 카운셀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필요하죠, 대단히. 그렇잖아요. 나에게 좋은 충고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필요해요? 천팔백팔십팔 년 어느 날 프랑스의 한 신문에 다이너마이트의 발명자 알프레드 노벨 사망하다라고 하는 부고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것은 오보였습니다. 또 다른 신문에 죽음의 상인이 죽다라고 하는 머리기사로 노벨의, 노벨의 사망 소식이 보도된 것입니다. 그날 아침 노벨은 자기 서재에 앉아서 모닝커피를 마시면서 신문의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기 형이 죽은 것을 자기가 죽은 것으로 착각하고 신문이 오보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장본인 노벨은 그렇지 못했어요. 자신의 죽음 기사를 읽은 노벨은 그냥 해프닝으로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 기사에, 그 기사에서 자기를 향한, 향한 많은 글들이 실려 있었기 때문에 그 글을 읽으면서 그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인 대가로 백만장자가 되었던 사람, 평생 결혼도 하지 않고 이렇게 괴팍하게 살다간 우울증 환자 노벨. 신문에서 쏟아놓은 자신에 대한 평가를 보면서 노벨은 크나큰 충격을 받았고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노벨은 자신의 유언장을 새로 고치기 시작합니다. 평생 결혼도 하지 않고 돈만 벌었던 그는 유언장의 당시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팔백오십억 원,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 유산을 형제들과 친척들에게 나누어 준다고 되어 있었던 것을 다시 고쳤었습니다. 나의 전 재산은 유언 집행인에 의해 안정적으로 투자되고 그 이자는 매년 인류의 복리를 위해서 가장 큰 공헌을 한 사람에게 상금으로 분배한다. 이렇게 고쳤습니다. 그가 천팔백구십육 년 십이월 십일 사망하자 공개된 유언장 때문에 가족들과 스웨덴 국민들에게 많은 비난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유언대로 노벨재단이 만들어졌고 물리학, 화학, 생리의학, 평화, 문학상 등 각 분야에서 인류 복리를 위해서 공헌한 사람들에게 노벨상이 주어졌습니다. 더 이상 이 노벨이라고 하는 사람을 기억할 때, 아, 죽음의 무기인 다이너마이트를 가지고 돈 번 그 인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죠. 인류의 번영을 위하는 가장 명예로운 그런 이름으로 역사에 길이 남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서로 판단하지 말자. 우리가 걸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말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판단 때문에 관계가 깨어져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내 주관적인 판단이 그 사람을 바르게 판단하는 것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그 사람에 관한 얘기가 그 사람을 꼭 올바르게 판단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사람과 관계가 좋으면 이 사람이 좋게 평가를 할 것이고, 그 사람과 관계가 나쁘면 이 사람이 나에게 그 사람에 관해서 좋지 않게 평가를 할 거라고 해 틀림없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평가는 다 주관적인 것입니다. 객관적인 것이 될 수 없다. 우리는 때로 나를 향한 다른 사람의 판단에 지나치게 일희일비하는 그런 경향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건강한 미래를 개척해 나가기를 진정 바란다고 한다면 우리 판단에, 우리를, 우리 인생의 판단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판단에 너무 지나치게 의존해서는 결단코 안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을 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고칠 수 있으면 유익하죠. 그렇잖아요. 상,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의 잘못된 점을 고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필요한 일입니다만, 그러나 그것은 내 인생에 대한 마지막 선언일 수는 없어요. 이웃들이 내 인생에 대한 최종적인 결정권자가 결단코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소중하게 참고를 하십시오. 그러나 내 인생의 마지막 선언처럼 이웃의 판단을 수용할 수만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의 관점에서 내 인생이 판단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주께서 강조하시는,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관점을 가지고 내 인생을 결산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관점으로요? 주님의 관점으로. 그리스도의 관점, 사랑하는 주님의 시각과 관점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판단으로 나를 판단해 보십시오. 이것이야말로 내 인생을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그런 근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자, 사 절 보세요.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아멘. 심판하실 분이 누구라고요? 주님이라고요. 주만 주님이라고요. 누가 나를 심판해야 마땅합니까? 누가 나를 결산해야 마땅합니까? 그것은 주님이십니다. 내 삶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바로 그날 그분은 나와 동행하셨습니다. 그분이야말로 가장 완벽하게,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그리고 가장 공정하게 나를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분 그 판단의 마지막 때를 정확하게 그분은 정하고 계십니다. 그때 그분의 방법으로 그분이 친히 우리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때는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자, 오 절 보세요. 오 절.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때가 이르기 전, 그 마지막 판단의 때가 오기 전에 너무 서둘러 내 자신이 자신을 판단하거나 이웃들의 판단의 마지막 판단처럼 내가 수용할 필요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때 주께서 친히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깊이 있는 것들을 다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분은 겉으로 드러난 그 행동만을 보신 것이 아니라 내 행동을 결정하고 행동, 행동했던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 있었던 바로 내 행동의 모티브와 동기까지 살피시는 바로 그분, 그분만이 나에 대한 마지막 판단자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렇게 완벽하게 판단하시는 그날 각 사람으로부터, 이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뭐가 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까? 칭찬이 있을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같이 한번 따라요. 칭찬이 있으리라. 칭찬이 있으리라. 그분이 마지막 의도는 처벌이 아니라 뭐 하시기 위해서요? 칭찬하시기 위해서요. 칭찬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정죄함이 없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정죄의 심판, 형벌의 심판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결단코 정죄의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결코 그들이 마지막 형벌의 자리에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께서 자녀들을 심판하실 때 그 판단의 동기가 어디 있다고요? 칭찬하시려고, 칭찬하시려고. 칭찬할 것 없나? 내가 뭐 칭찬할 것 없을까? 주님이 그걸 보신다고요. 여러분, 성경의 생명의 책은, 생명책은 단수로 기록되어 있지만 행위의 책들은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행위가 다 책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걸 주님이 뭐 하신다고요? 칭찬할 거리가 없나? 칭찬할 거리가 없나? 그렇게 찾으시는 주님이시라고요. 한방 갈길 게 없나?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칭찬할 게 없나? 그거를 보시는 그런 주님이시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키울 때도 뭐 칭찬할 것이 없을까? 그래야 칭찬을 많이 해주면 그 자녀들이 더 잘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렇잖아요. 어떤 부자가 숨을 거두자 그의 아들은 아버지의 묘비석에 글을 쓰려고 한 시인을 찾아갔습니다. 그 시인은 아들에게 아버지가 어떤 인생을 살았느냐고 물었더니 저희 아버지는 조용히 편안하게 사시다가 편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사흘 후에 오라고. 그 사흘 후에 갔더니 비명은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태어나다, 먹다, 죽다. 그렇게 돼요. 인생을 살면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으니까 그 말이 맞는 말은 맞는 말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아니요, 하나님이 나에게 시간을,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을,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을 주신 것은 그거 가지고 일하라고 주신 것이지 그냥 나자빠 있으라고 주신 것은 결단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을 가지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나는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께서 우리의 삶에서 제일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실함, 바로 충성입니다.
그 로버트손이라고 하는 유명한 성경 원어학자는 여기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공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성실함, 자타가 공인한 아, 저 사람 정말 성실하지, 그럴 때 쓰는 단어다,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자, 나나 다른 사람에 의해서 함께 인정받을 수 있는 이 성실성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시자마자 칭찬하고 싶어 하시는, 내가 정말 어떻게 성실하게 일했는가, 얼마나 충성스럽게 쓰임받았는가, 그 부분을 보시면서 칭찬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자, 일 절 보세요. 일 절 같이 읽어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자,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그 비밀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 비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복음을 맡은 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 살아왔는가? 나는 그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살아왔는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변화시켜 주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따라 살아오셨습니까? 이 말씀을 따라 최선을 다하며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온 그런 이천십오 년의 삶이셨습니까? 우리나라 옛날 야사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입양을 했는데 아들 둘을 입양을 했습니다. 이제 나이가 이십이 넘었어요. 이십이 넘자 그 아들들이 독립을 하겠다고 합니다. 아버지, 우리도 한양에 가서 과거 시험을 치르고 벼슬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좀 떠날 수 있도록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쫄라대니까 아버지가 마침내 허락을 했어요. 그래서 내일이면 이제 한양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그런데 그 전날 밤 아버지가 두 아들을 부르는 거예요. 너희가 내일 아침에 떠날 터인데 이제 곧 조금 있으면 겨울이 오는데 너희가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좀 해야 할 일이 있다. 새끼를 좀 꼬아다오. 그랬더니 그런 이제 아버지가 나가니까 큰아들이 투덜거리는 거예요. 아니, 본인이 낳은 자식이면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일을 시키겠어? 아버지 맞아 이거? 가짜니까 확실히 티가 나는구만 이러면서 어? 대충대충 설렁설렁 굵게 그냥 새끼를 꼬는 거죠. 그런데 작은 아들은 그래도 지난 이십 년 동안 나를 그렇게 곱게 키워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최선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새끼를 그렇게 꼬는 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길을 떠나기 전에 하인들에게 시켜서 푸대를 가지고 나오라고 그럽니다. 거기에는 은화가 가득 들어있는 그런 푸대였습니다. 너희가 어제 저녁에 꼰 그 새끼에다가 끼워갈 수 있는 만큼 끼워가지고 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큰아들은 가져갈 게 없었어요. 왜? 새끼를 너무 굵게 꼬가지고 이러면 안 들어가다 하나도. 응? 여러분, 지금은 결산을 생각해야 할 그런 때입니다. 내가 나를 판단하는 것은 잘못할 수 있습니다. 이웃의 판단, 충고도 대단히 필요합니다만, 그러나 마지막 판단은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비밀을 맡겨주셨는데, 말씀을 주셨는데, 여러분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오셨습니까? 말씀을 증거하며 살아오셨습니까? 남은 한 달 정말 죽도록 충성하는, 그 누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실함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한국교회를 살려내는 사명을 잘 감당하여 잘했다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남은 십이월 한 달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사람들의 판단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실 것인지, 내가 얼마나 성실하게, 내가 얼마나 충성하여 하나님 앞에 이익을 남긴 자로 살았는지 결산할 때 내놓을 것이 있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